칠월 이십일일부터 국민 일 인당 십오만 원에서 최대 오십오만 원까지 받을 수 있는 민생회복 소비쿠폰 지급이 시작됩니다. 모든 국민이 대상이며 소득과 지역 조건에 따라 금액이 달라지고요. 소득 하위 계층은 최대 사십오만 원까지, 그리고 구월엔 십만 원이 한 번 더 지급될 예정입니다. 이번 쿠폰은 십일월 삼십일까지 동네 소상공인 매장에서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신청 첫 주에는 출생연도 끝자리 요일제가 적용되기 때문에 신청일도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오늘은 이 민생회복 소비쿠폰이 언제 어디서 어떻게 쓸 수 있는지, 그리고 일 차 지급과 관련된 주요 내용들을 어머님, 아버님들께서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 위주로 질문과 답변 형식으로 알기 쉽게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꽃중년 티비입니다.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일 차 민생회복 소비쿠폰 지급 금액은 얼마인가요? 이번 일 차 민생회복 소비쿠폰은 전 국민을 대상으로 지급되지만 받는 금액은 소득 수준에 따라 차등 적용됩니다. 먼저 기초생활수급자는 일 인당 사십만 원, 차상위계층이나 한부모 가족은 일 인당 삼십만 원을 받게 됩니다. 이외에 일반 국민들은 십오만 원을 지급받습니다. 여기에 추가 지원도 있습니다. 서울, 경기, 인천을 제외한 비수도권 지역에 거주하는 국민이라면 삼만 원이 추가 지급되고 농어촌 인구 감소지역 여든네 개 시군에 해당하는 분들께는 오만 원이 추가로 지급됩니다. 따라서 소득 조건과 거주지역 조건에 따라 최대 사십오만 원까지 지급받을 수 있는 구조입니다. 이번 쿠폰은 단순한 지원이 아닌 지역 균형 발전과 소득 보전을 함께 고려한 정책인 만큼 본인의 조건을 잘 확인하시고 꼭 신청하셔서 혜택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오만 원을 추가로 지급받을 수 있는 인구 감소 지역은 어디인가요? 민생회복 소비 쿠폰은 전 국민을 기본 대상으로 하지만 추가로 오만 원을 더 받을 수 있는 지역이 따로 정해져 있습니다. 바로 농어촌 인구 감소 지역 총 여든네 개 시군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이 지역에 거주하고 계신 분들께는 기본 지급금 외에 오만 원을 추가로 드리게 됩니다. 구체적인 지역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대구는 군위군 한 곳, 인천은 강화군과 옹진군, 경기도는 가평군과 연천군이 포함됩니다. 강원도는 고성군, 삼척시, 양구군, 양양군, 영월군, 정선군, 철원군, 태백시, 평창군, 홍천군, 화천군, 횡성군 등 총 열두 개 지역입니다. 충북은 괴산군, 단양군, 보은군, 영동군, 옥천군, 제천시, 충남은 공주시, 금산군, 논산시, 보령시, 부여군, 서천군, 예산군, 청양군, 태안군이 포함됩니다.
전북은 고창군, 김제시, 남원시, 무주군, 부안군, 순창군, 임실군, 장수군, 정읍시, 진안군, 전남은 무려 열여섯 개 지역이 포함되며 강진군, 고흥군, 곡성군, 구례군, 담양군, 보성군, 신안군, 영광군, 영암군, 완도군, 장성군, 장흥군, 진도군, 함평군, 해남군, 화순군입니다. 경북은 고령군, 문경시, 봉화군, 상주시, 성주군, 안동시, 영덕군, 영양군, 영주시, 영천시, 울릉군, 울진군, 의성군, 청도군, 청송군까지 총 열다섯 곳이고 경남은 거창군, 고성군, 남해군, 밀양시, 산청군, 의령군, 창녕군, 하동군, 함안군, 함양군, 합천군까지 총 열한 개 지역이 해당됩니다. 정확한 거주지 확인은 행정안전부 누리집에 게시된 인구 감소지역 목록에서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단 도시지역 자치구 다섯 곳은 제외되며 이번 여든네 개 시군이 최종 추가 지급 대상입니다. 해당 지역에 거주하고 계시다면 총 지급 금액이 더 늘어날 수 있으니 반드시 확인해 보시고 챙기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제가 차상위계층에 해당하는지 살고 있는 지역이 농어촌 인구 감소 지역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런 경우 받을 수 있는 지급 금액을 사전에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내가 차상위계층인지 또 내가 사는 지역이 농어촌 인구 감소 지역인지 헷갈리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래서 정부가 준비한 사전 확인 서비스가 있습니다. 칠월 십사일부터 네이버 앱, 카카오톡, 토스 같은 총 열일곱 개의 모바일 앱과 국민비서 홈페이지에서 민생회복 소비쿠폰 알림 서비스를 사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사용 가능한 앱은 다음과 같습니다. 네이버와 카카오, 토스를 포함해 국민은행, 국민카드, 신한은행, 우리은행, 우리카드, 카카오뱅크, 하나은행, 하나카드, 아이비케이기업은행, 엔에이치농협은행, 그리고 통신 삼 사인 에스케이티, 케이티, 엘지유까지 총 열일곱 개 채널에서 신청 가능합니다. 이 알림 서비스를 신청해 두시면 정식 신청일인 칠월 이십일일보다 이틀 앞선 칠월 십구일에 미리 안내를 받게 됩니다. 내가 받을 수 있는 금액, 어떻게 신청하는지, 어디서 쓸 수 있는지까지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으니 놓치지 말고 꼭 신청해 두세요. 신청 자체는 아주 간단합니다. 평소에 사용하시는 앱에서 민생회복 소비쿠폰 알림 신청만 클릭하시면 됩니다. 이번 지원 제대로 알고 챙기면 생각보다 훨씬 큰 도움이 됩니다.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앱 실행해서 확인해 보세요. 네 번째, 외국인도 민생회복 소비쿠폰을 신청할 수 있나요? 이번 민생회복 소비쿠폰은 국민의 소비를 진작시키고 지역 경제를 살리기 위한 목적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내국인을 대상으로 설계됐습니다. 그래서 외국인의 경우에는 원칙적으로는 지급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하지만 예외도 있습니다. 내국인과의 관계가 깊거나 우리나라에서 일정 요건을 갖춘 외국인이라면 일부 대상자에 한해 지급이 가능합니다.
첫 번째 경우는 외국인이 내국인과 함께 살고 있으면서 가족 구성원으로 주민등록표에 등재되어 있고 건강보험에도 내국인과 동일하게 가입한 경우입니다. 이 경우는 혼합건강보험 가입자, 피부양자 또는 의료급여 수급자인 경우도 포함됩니다. 두 번째는 가구 전체가 외국인으로만 구성되어 있더라도 특정 체류 자격을 가진 분들이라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영주권자 에프 오나 결혼이민자 에프 육 또는 난민인정자 에프 이 사 중에서 건강보험에 가입했거나 피부양자 또는 의료급여 수급자인 경우에는 이번 소비쿠폰 지급 대상에 포함됩니다. 즉 무조건 외국인이라고 제외되는 건 아니고 내국인과 실질적으로 함께 거주하거나 사회보장제도에 편입되어 있는 경우라면 신청할 수 있는 여지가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 해외에 체류 중인 국민입니다. 민생회복 소비쿠폰을 지급받을 수 있나요? 해외에 계셨던 국민도 조건을 충족하면 이번 민생회복 소비쿠폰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팔일부터 구월 십이일 사이 해외에서 귀국한 국민이라면 출입국 기록이 확인되고 별도의 이의신청 절차를 거쳐 지급 대상에 포함될 수 있습니다. 다만 유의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이번 일 차 소비쿠폰 지급은 구월 십이일 금요일 오후 육 시에 마감됩니다. 따라서 여행이나 출장 등으로 해외에 체류 중이시더라도 귀국일을 이 시한에 맞춰 너무 늦지 않게 들어오셔야 합니다. 그리고 꼭 이의신청 절차도 함께 진행하셔야 소비 쿠폰을 정상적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정리하면 해외에 계셨더라도 구월 십이일 이전에 귀국하고 정해진 절차에 따라 신청하시면 소비 쿠폰 지급 대상에 포함될 수 있습니다. 해외 체류 중인 가족이나 지인이 있으시다면 이 내용을 꼭 공유해 주세요. 여섯 번째, 민생회복 소비 쿠폰은 언제부터 언제까지 신청할 수 있나요? 이번 민생회복 소비쿠폰 일 차 신청 기간은 칠월 이십일일 월요일 오전 구 시부터 구월 십이일 금요일 오후 육 시까지입니다. 신청 마감일인 구월 십이일 오후 육 시가 지나면 아무리 조건이 충족되더라도 더 이상 신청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지급 대상자라면 무조건 이 기간 내에 신청을 완료하셔야 쿠폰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신청은 온라인과 오프라인 모두 가능하지만 신청 첫 주인 칠월 이십일일부터 칠월 이십오일까지는 혼잡을 피하기 위해 요일제가 적용됩니다. 이 요일제는 신청자의 출생연도 끝자리를 기준으로 운영되는데요. 예를 들어 출생연도 끝자리가 일이나 육이면 월요일, 이나 칠이면 화요일, 삼이나 팔이면 수요일, 사나 구는 목요일, 영이나 오는 금요일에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토요일과 일요일은 온라인 신청만 가능하고 오프라인 창구는 운영하지 않기 때문에 방문 신청을 고려 중이시라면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읍면동 주민센터를 통한 오프라인 신청은 지역 상황에 따라 요일제가 더 연장될 수도 있기 때문에 거주하시는 지자체 홈페이지나 주민센터에 미리 확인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혹시라도 신청 날짜를 놓쳐 지급을 못 받는 일이 없도록 일정을 꼭 메모해 두시고 출생연도 끝자리 기준도 함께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일곱 번째, 누가 민생회복 소비쿠폰을 신청할 수 있나요? 이번 민생회복 소비쿠폰은 신청 방식에 따라 신청 자격과 가능 여부가 조금 다릅니다. 먼저 온라인으로 신청할 경우에는 신용카드나 체크카드, 모바일카드형 지역사랑 상품권을 사용하는 성인 본인만 신청할 수 있습니다. 반드시 본인 명의여야 하며 대리 신청은 불가능합니다. 단 미성년 자녀의 경우에는 예외가 있습니다. 이천칠 년 일월 일일 이후 출생한 미성년자는 주민등록상 세대주 명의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오프라인 신청은 조금 더 다양합니다. 신용체크카드는 해당 카드가 연계된 은행 창구에서 본인 명의로만 신청과 수령이 가능하고 선불카드나 지류카드형 지역사랑 상품권을 원하시는 경우에는 읍면동 주민센터를 방문하시면 됩니다. 이 경우는 신청자 본인이 직접 가도 되고 대리인을 통해서도 신청과 수령이 가능합니다. 또한 은행 창구나 주민센터에서 신청할 때는 미성년 자녀 역시 주민등록상 세대주 명의로 신청이 가능하다는 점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참고로 본인이 직접 신청할 때는 신분증을 반드시 지참해야 하고 대리 신청을 할 경우에는 대리인 신분증과 위임장 그리고 신청자와 대리인의 관계를 증명할 수 있는 서류가 필요합니다. 복잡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지만 신청자 유형에 맞게 준비만 잘하신다면 문제없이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 온라인으로 카드 신청을 할 수 없거나 고령자 장애인 등 거동이 불편한 주민은 어떻게 신청해야 하나요? 인터넷 사용이 어려우시거나 몸이 불편해서 주민센터까지 가기 힘드신 분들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런 경우에는 해당 지자체에 전화를 걸어 찾아가는 신청을 요청하실 수 있습니다. 전화로 요청만 하시면 지자체에서 대상자 여부를 확인한 뒤 직접 집으로 방문해 신청서를 받아가고 상품권이나 선불카드 지급까지 전부 처리해드립니다. 단 한 가지 유의할 점이 있습니다. 같은 세대 내에 다른 가족이 있다면 그 가족이 대신 신청할 수 있기 때문에 찾아가는 신청이 제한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독거 어르신이나 도움받기 어려운 분들은 꼭 전화로 문의해 보시고 도움을 요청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찾아가는 신청의 구체적인 일정과 접수 방식은 지자체마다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거주하시는 시군구청 또는 주민센터에 직접 문의하시면 자세하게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 신체적 불편함 때문에 소중한 혜택을 놓치지 않도록 주변 어르신들께도 함께 알려주세요. 아홉 번째, 신용체크카드로 민생회복 소비 쿠폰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이번 민생회복 소비 쿠폰은 온라인 또는 오프라인 신청을 통해 신용카드, 체크카드, 선불카드 또는 지역사랑 상품권 지류 모바일 카드형 중에서 원하는 방식으로 선택해 수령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신용카드나 체크카드로 받기를 원하는 분들은 칠월 이십일일 월요일부터 신청이 가능합니다. 신청은 아주 간단합니다. 사용 중인 카드사의 홈페이지 앱 또는 콜센터나 에이아르에스를 통해 신청할 수 있고요. 카카오뱅크, 케이뱅크, 토스, 카카오페이, 네이버페이 같은 간편결제 앱을 통해서도 온라인 신청이 가능합니다. 온라인이 어려우신 분들은 해당 카드사와 연결된 은행 지점을 직접 방문하셔서 오프라인으로 신청하셔도 됩니다. 예를 들어 케이비국민카드와 연계된 케이비국민은행, 농협카드의 경우 농협은행 또는 지역 농축협을 방문하시면 됩니다. 충전금은 신청일 기준으로 신청한 다음 날부터 해당 카드에 자동으로 지급되며 민생회복 소비 쿠폰이 지급되었다는 안내는 문자메시지 등으로 받아보시게 됩니다. 신청도 간편하고 지급도 빠르기 때문에 카드로 받고자 하시는 분들은 원하는 카드사 앱이나 은행 지점을 통해 칠월 이십일일부터 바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열 번째, 선불카드 또는 지역사랑 상품권으로 민생회복 소비 쿠폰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카드가 아닌 선불카드나 지역사랑 상품권으로 민생회복 소비 쿠폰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신청 방법이 조금 다릅니다. 먼저 모바일이나 카드형 지역사랑 상품권을 원하시는 경우에는 칠월 이십일일부터 각 지자체별 지역사랑 상품권 전용 앱에 접속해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단 일부 지역은 온라인 신청이 불가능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반드시 해당 지자체 홈페이지나 주민센터에 전화로 문의해 보시고 오프라인 신청이 가능한지 확인하셔야 합니다. 선불카드나 지류형 지역사랑 상품권을 원하신다면 칠월 이십일일부터 주소지 관할 읍면동 주민센터를 직접 방문해서 신청하셔야 합니다. 주민센터 현장에서는 신청 즉시 선불카드나 지역사랑 상품권을 바로 수령할 수 있도록 준비 중이지만 물량 부족이나 상황에 따라 현장에서 바로 지급이 어려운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럴 경우 상품권이나 선불카드를 어디서 언제 받을 수 있는지 문자나 안내문을 통해 따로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원하시는 수령 방식이 있으시다면 신청 방법과 장소를 미리 확인하시고 기간 내에 신청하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열한 번째, 민생회복 소비쿠폰 사용할 수 있는 지역에 제한이 있나요? 이번 민생회복 소비쿠폰은 전국 어디서나 자유롭게 쓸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지급받은 지역에 따라 사용 가능한 범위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꼭 확인하고 사용하셔야 합니다. 먼저 지급받은 지역이 특별시나 광역시라면 그 해당 시 안에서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서울시에서 받은 쿠폰이라면 서울시 내에서만 사용 가능하고 대전시에서 받았다면 대전시 내에서만 쓸 수 있습니다. 세종특별자치시나 제주도도 마찬가지로 그 시 전체가 사용 범위에 해당됩니다. 반면 도 지역에서 지급받은 경우에는 그 도에 포함된 시나 군 단위의 지역 내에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경상북도 영덕군에서 받은 소비 쿠폰은 영덕군 내에서만 사용할 수 있고 다른 시군으로 이동해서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즉 지급 지역에 따라 사용할 수 있는 범위가 시군 단위로 제한되기 때문에 상품권이나 카드 사용 전에 내가 받은 지역에서만 사용 가능한지 꼭 확인하시고 이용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 열두 번째, 민생회복 소비 쿠폰은 언제까지 사용할 수 있나요? 민생회복 소비 쿠폰은 소비를 촉진하고 소상공인과 지역 경제를 살리기 위한 목적이기 때문에 사용 기한이 정해져 있습니다. 이번에 지급되는 소비 쿠폰은 신용체크카드, 선불카드, 모바일형이나 카드형 지역사랑 상품권 모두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삼십일 금요일까지 사용하셔야 합니다. 십일월 삼십일이 지나면 사용하지 않은 금액은 전부 소멸되기 때문에 남아있는 금액이 있더라도 더 이상 사용할 수 없습니다. 특히 지류형 지역사랑 상품권 역시 십일월 삼십일까지 사용하셔야 하며 그 이후에는 환불이나 연장이 불가능합니다. 따라서 가능하면 지급받은 즉시 가까운 가맹점에서 필요한 곳에 계획적으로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사용기한을 놓쳐 소중한 지원금이 사라지지 않도록 미리미리 챙겨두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꽃중년 TV 오늘의 생생정보였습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주변 지인들과 가족들에게도 널리 알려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